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달리아라는 꽃을 접어볼 거예요. 이 꽃은 아주 쉽고 멋있는 꽃이에요. 접기 시작하겠습니다. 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원하는 면이 뒷면으로 오도록 이렇게 놔주세요. 뒤 이 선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뒤 펼쳐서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뒤 펴서 <clears throat> 이 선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 주세요. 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 주세요. 됐나요? 이 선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됐나요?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뒤 이 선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. 접었나요? 근데 이걸 다 펴주세요. 됐나요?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잡아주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셔서 이렇게 되도록 됐나요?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접어주세요. 되셨나요? 그 뒤 이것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셨으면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고 같이 펼쳐서 눌러 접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도 똑같이 펼쳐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됐나요? <clears throat> 그 뒤 이 선이 이 선이 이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됐나요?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렇게 접었다가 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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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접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선을 이렇게 했다가 쳐서 선이 이렇게 이어지도록 접어주세요. 나머지도 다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주고 여기도 이렇게 주고 여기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접어주세요. 같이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똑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. 됐나요? <clears throat> 이 뒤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선을 앞으로 접어주세요. 뒤 이 선을 뒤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앞으로 접었다가 뒤로 접고, 앞으로 접다가 뒤로 접고, 또 접었다가 <clears throat> 뒤로 접어줍니다. 항상 근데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나와요. 나오는 부분을 어떻게 없애냐면 테이프를 갖고 와서 이렇게 가운데에 붙여줍니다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. 달리아꽃 완성!